오, 진짜 맛있어. 국물 진짜 맛있어.
조치원 여행 시작!
이른 아침 우리는 세종 전통시장에서 여행을 시작했다.
가자!
다양한 먹거리와 종파리가 누워있었다.
Myself. Myself.
이거 오빠 그거 아니에요? 그 최민식이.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이거는 브라질 국대고. 이거 땅 따먹기.
금을 밟으면 안 돼.
오빠 왕따였어요, 초등학교 때?
아니 이런 거 아니야 이거?
가벼워. 이거 맞아요. 하나, 둘, 셋. 오빠 이거예요. 이거를 자기가 원하는 숫자를 이렇게 막 넣어요. 근데 이걸 뽑아요.
네 개로요.
근데 만약에 내가 31번 뽑았는데 내가 이렇게 41번에 단검을 올려놨잖아요. 그럼 단검 모양 달고나 받아요.
언니 괜찮은데? 주말에 알바 한번 하실까요? 저희 집에서?
아! 광이야!
아.
20이요?
와, 이게 안 걸리네.
마실 문방구에서 우린 먹고 싶었던 주전부리와 달고나를 만들어 먹었고,
아니 오빠 이제 딱 누르면 이제 되는 거예요.
저요? 왜요?
그냥 자기 모르면 남들 다 모르는 줄 알아.
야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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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K 달고나.
됐어?
류성욱 교수님 사랑합니다.
아!
류성욱 교수님께 사랑을 담아 다음 코스로 향했다. 향긋한 수구레 무침은 재승이의 진실의 미간을 보여줬고, 수구레 국밥은 우리를 감동시키기 충분했다.
오, 진짜 맛있어. 국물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완전 달라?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배를 채운 우리는 조치원역 근처 감성 카페 모디스트 임팩트로 향했다. 고소한 커피향과 들려오던 재즈, 우리는 딸기 케이크와 소금 아이스크림, 음료를 주문했고 쉴 새 없이 떠들었다. 떠들다 보니 어느새 배가 다시 출출해졌고 고복저수지 매기매운탕 맛집으로 향했다.
저거? 저거 쓸만하지.
영상 촬영도 잊은 채 우린 줄인 배를 채우기에 여념이 없었다. 매운탕을 다 먹고 우리는 카페 라포레스타로 이동해 종파리의 춤도 보고
행복해요.
킹 받아야 하지, 킹 받아야.
또 다시 맛있는 디저트를 안주 삼아 우리의 이야기를 해내갔다. 어느새 해가 지고 우리는 밤하늘의 미망 속에서 고복저수지의 야경을 보며 우리의 여행을 끝냈다.
하나, 둘, 셋. 여행가 관광영상 3조 화이팅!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지갑에 가나 싹 비벼서.